자, 질병관리청장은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하여 기본계획을 5년마다 수립 시행해야 한다. 중요하고요. 자, 우리가 했던 기본계획과 종합계획 마지막이니까 다 같이 정리해 볼게요. 자, 정신건강 증진 기본계획, 실태조사, 백서 발간하는 거 누가 몇 년마다 했었죠? 예, 맞아요. 우선 기본계획은 5년이었고 누가 했느냐라고 하면 보건복지부 장관, 예, 이었습니다. 자, 결핵관리 종합계획 누가 세웠죠? 아, 누가는 헷갈리니까 몇 년마다 세웠죠? <laughs> 예, 5년마다 누가 세웠었죠? 결핵관리 종합계획은 질병관리청장 맞습니다. 질병관리청장이었죠? 네, 구강관리 기본계획 누가 몇 년마다? 구강에서는 우선 기본계획 몇 년? 5년이에요. 기본계획은 무조건 5년이죠. 누가? 구강에서는 보건복지부 장관. 그쵸? 그리고 구강 관련 실태조사 했었습니다. 그쵸? 검진하고, 그쵸? 이렇게 설문조사하고 실태조사 했었는데, 실태조사, 구강 관련 실태조사는 몇 년마다 했었냐면, 맞아요. 김은아 선생님 3년. 그쵸? 3년마다 했죠. 누가? 맞아요. 둘이, 그쵸? 보건복지부 장관하고 질병관리청장 둘이 협의하여 3년마다 구강 실태조사 했었습니다. 혈액관리 기본계획 몇 년마다? 5년마다 누가? 보건복지부 장관. 그쵸? 예. 자, 그리고 감염병 기본계획 몇 년? 5년. 누가? 그러면 둘이. 그래서 둘이 협의해서 하는 거, 구강 실태조사 하는 거 3년. 그리고 예, 감염 기본계획. 그래서 두 가지는 둘이 하는 거. 근데 구강은 5년마다 하면 이빨 다 썩죠? 그래서 걔는 좀 짧아요. 3년마다 조사합니다. 그래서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나번에 보시면 <clears throat> 기본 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기본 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
기역부터 이응까지 묶어주시고 별표 반쪽만 해주세요. 얘는 참고하는 게 아니라 외워주시면 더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감염병 기본 계획이고, 이 기본 계획의 틀 안에서 국가지방자치단체가 이와 관련된 사업들을 추진하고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기역번 감염병의 예방관리의 기본 목표와 추진 방향, 니은번 감염병의 예방관리에 관한 사업 계획과 추진, 디귿번 감염병 대비 의료 방역물품의 비축관리, 리을번 감염병 전문 인력 양성 방안, 미음번 감염병 위기 대응 역량 강화 방안, 비읍번 통계와 정보, 시옷번 의료기관 간의 공유 방안, 그리고 그 밖에 필요한 사항 등을 기본 계획에 포함해서 수립합니다. 둘이 협의하여. 자, 이렇게 기본 계획을 작성하고 나면 감염병관리위원회라는 곳에서 심사를 받습니다. 그 내용이 그 다음에 나와 있는데요. 감염병관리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어디에 두냐면 얘는 질병관리청 소속으로 둡니다. 거기 찾아서 괄호 넣게 해주세요. 질병관리청 소속으로 둡니다. 감염병관리위원회를 왜 두냐? 그러면 기본계획 둘이 세운 거를 심의 심사하기 위해서 감염병관리위원회를 둡니다. <coughs> 자, 그러면 나번에 보시면 이 위원회에서 심의할 수 있는 내용들이 기역부터 티귿까지 나옵니다. 그 내용도 묶어서 체크해 두시고 얘도 잠이 안 올 때 쓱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기본 계획만 중점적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 감염병관리위원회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답언에 나와 있습니다. 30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질병관리청 소속으로 두기 때문에 위원장은 질병관리청장이 됩니다. 자, 라번을 보시면 임기는 2년입니다.
자, 비읍번 보시면 회의를 어떻게 개의하느냐 그러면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즉 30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그러면 회의를 열려면 몇 명이 와야 되냐면, 그쵸, 과반수의 출석이니까 15명이 나와야 되고요. 예, 의결하려면 몇 명이 의결해야 돼요? 그쵸, 과반수 이상이니까 8명, 예, 8명으로 <clears throat> 찬성해 주시면 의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번, 감염병관리위원회, 감염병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밑에 전문위원회라는 거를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위원회 분야별 10가지 전문위원회를 둘 수 있다. 그래서 10가지, 자, 예방접종부터 검역까지 체크해 두시고, 얘는 버리지 말고 참고해 주시면 되고, 눈여겨보실 거 결핵전문위원회 있었습니다. 그쵸? 결핵예방법에서 결핵전문위원회 한번 나왔었고요. 그리고 감염병 위기관리 전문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감염병이 1급 감염병이 발생을 했을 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의료기관 또는 감염병 환자 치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전문위원회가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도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이 전문위원회는 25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 계획 및 사업에서 선생님들이 반드시 외우셔야 될 것은 가번이에요. 가번. 둘이 협의하여 5년마다 계획을 수립 시행하고 기본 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들 기억하시면 되고, 감염병관리위원회 밑에 전문위원회로 구성이 되어 있다. 전문위원회는 개수를 보면 10개거든요. 10개 중에 결핵과 감염병 위기관리가 포함되어 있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신고 및 보고로 넘어갑니다. 감염병 1급부터 4급까지 진단을 하거나 검안을 하거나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자, 신고하게 되어 있죠? 우리가 표에서 외우셨어요? 누구에게 신고합니까?
예, 보건소장, 그쵸, 보건소장이었어요. 보건소장에게 신고하게 되고요. 보건소장은 신고를 받고 그 윗사람에게 다시 보고를 합니다. 그 윗사람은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이 사람들은 다시 윗사람에게 보고하게 되죠. 그 윗사람이란 예, 질병관리, 시도지사, 질병관리청장, 이렇게 보고 체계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그 체계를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누가 신고를 해야 하느냐 보시면 됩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의사 등의 신고입니다. 등이라는 게 나와 있었죠. 등이라고 하면 모두 다예요. 모두 다. 예를 들면 세대주가 신고해야 할 의무도 있고요. 세대주가 없다 그러면 세대원이 그냥 신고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두 다 포함인데 모두 다 신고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 우리가 가번 의료기관에서 신고하는 것, 그리고 넘어가시면 어떻게 신고 주기에 따라서 신고해야 하는지 다번 두 가지만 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번부터 보시면, 자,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입니다. 요 세 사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해당하는 사실이 있으면 지체 없이 소속 의료기관장에게 보고해야 하고 감염방지 방법을 지도하여야 한다. 자, 여기서 괄호 넣기 하실 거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괄호 넣기 하시고, 제일 먼저 순서가 소속 의료기관장입니다. 거기에도 괄호 넣기 해주세요. 다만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않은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는 그 사실을 보건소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다만에는 빨간 줄 쫙 그어주시고요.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은 의료기관장에게 신고해 주시면 되죠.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않은 사람은 보건소장에게 신고합니다. 자, 언제 신고를 하느냐? 기역부터 리을까지 묶어서 별표 붙여주시고, 감염병 환자를 진단하거나 그 사체를 검안한 경우, 니은번 예방접종 후 이상 반응자 진단하거나 그 사체를 검안했을 경우 살아있거나 죽었거나 다 신고해야 돼요. 디귿번 1급부터 3급까지 해당하는 감염병으로 사망한 경우. 리을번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이 검사를 거부하는 경우, 요 네 가지 경우에 신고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의료기관에 소속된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는 누구에게 보고합니까? 소속 의료기관장. 그러면 소속 의료기관장은 그 다음에 누구에게 신고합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보건소장. 예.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않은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는 누구에게 신고합니까? 보건소장. 예. 절차 그렇습니다. 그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자, 나번으로 넘어갑니다. 나번은 자, 감염병 병원체 확인 기관의 소속 직원입니다. 실험실 검사를 통해 감염병 환자를 발견한 경우 그 사실을 그 기관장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자, 감염병 병원체 확인 기관이라는 게 있죠. 어디를 말하느냐? 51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51페이지로 넘어가서 감염병 감시 및 역학조사 등 2번에 나와 있습니다. 감염병 병원체 확인 기관. 다시 말하면 내가 감염병에 걸렸는지 걸리지 않았는지 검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기관을 찾아가서 검사를 하셔도 됩니다. 어디냐? 질병관리청. 모든 검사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 국립검역소, 보건환경연구원, 보건소. 보건소 잘 가시죠? 예, 보건소. 의료기관 중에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가 상근하는 기관, 의과대학 중에 진단검사의학과가 개설된 의과대학, 대한결핵협회. 자, 대한결핵협회에는 어떤 감염병만 검사할 수 있느냐? 결핵만 가능하겠죠. 그쵸? 결핵협회니까 결핵만. 그리고 한센병 환자 치료, 재활을 지원할 목적으로 설립된 기관. 여기는 어떤 병만?
그쵸. 한센병만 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니까 한센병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인체에서 채취한 검사물에 대한 검사를 국가, 지자체, 의료기관에서 위탁받아 처리하는 기관 중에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가 상근하는 기관. 예를 들면 코로나19 PCR 검사 하시잖아요. PCR 검사를 하시면 검사는 보건소에서 하지만 이거 그 바이러스를 확인하는 거는 외주를 줍니다. 그래서 코로나19를 전문적으로 바이러스를 확인할 수 있는 의료기관, 이 기관에다가 그 위탁을 주고 거기서 검사 결과를 받아서 개인에게 통보를 해주는 형식이죠. 그래서 자번 같은 경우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코로나 형태의 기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셨던 감염병 병원체 확인 기관에 소속된 직원은 확인을 하면 그 다음에 누구에게 보고를 해야 되느냐? 그 기관장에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질병관리청에서 검사를 했고 이 감염병으로 확인이 됐다. 그러면 그 소속 직원은 누구에게 보고한다? 질병관리청장에게 보고하게 되겠죠. 그쵸? 기관장에게 보고를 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그 기관장은 그 다음에 누구에게 보고를 합니까? 그쵸. 보건소장에게 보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건소장이 관리를 하게 되죠. 네, 그 절차만 이해하셨으면 되고요. 나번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에 나왔던 적은 없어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외우실 거는 가번이 시험 문제에 잘 물어봅니다. 그래서 가번 외우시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외우시면서 의료기관에 소속되지 않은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누구에게 보고하느냐, 이게 훨씬 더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보건소장님 괄호 넣기 해주시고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번으로 넘어가요. 다번 보시면 이거는 이미 외우신 거죠. 다번 의료기관장, 그리고 병원체 확인기관장. 자, 1급은 즉시, 2, 3급은 24시간, 4급은 7일 이내에 질병관리청장 또는 관할 보건소장에게 신고해야 한다. 신고 주기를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라번도 보시면 군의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군대이죠. 군대. 군의관, 얘도 절차는 똑같습니다. 부대장에게 보고하고 부대장은 보건소장에게 신고하죠. 신고 주기는 외우신 신고 주기 그대로 따르시면 됩니다.
자, 마번 보시면 감염병 표본감시기관 4급 감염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4급으로 4급 환자를 진단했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질병관리청장 또는 관할보건소장에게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 밖에 신고 의무자 보시면 다예요. 다. 가나 다 보시면 세대주가 부재 중이다. 그럼 세대원, 학교, 병원, 관공서, 선박, 그리고 관리인, 경영자, 대표자, 약사법에 따른 약사, 약국 개설자 모든 사람이 다 해당합니다. 그래서 외우실 필요가 없다. 그래서 가번만 체크해 두시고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